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
아, 우리 전희님 날카로운 지적 잘 부탁드릴게요.
널 사랑하겠어.
<laughs> 날카로운 지적 잘 부탁드려요.
어려운 얘기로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. 그러한 유희로 이 밤을
자, 우리 편 5시 저그, 11시 테란, 투테란 원저그.
수도 있어. 하지만 나의 마음을 이제는 알아줬으면 해.
하...
이 세상 그
뭐야, 상대 다 생디네.
널 사랑하겠어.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
우리 저그님 뭐하지? 아, two hatchery. 하... 아, 진짜 핵 쏘고 싶은데 미치겠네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핵 쏘고 싶은데, 아, 진짜 기회가 안 나요. 전판이 기회였는데, 아, Reaver Templar 때문에 지금 완전히 말렸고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
파란색 9승 1패네, 우리 편.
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
언제나 내 꿈엔 비가 내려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. 널 기다리는 내 삶의 끝본 것만 같아. 어떻게 며칠이면
아, 정찰 가야 되는구나.
넌 아무렇지 않는지 한 번이라도 너를 보여주겠니.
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, 다 마를 때까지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뭐지? sunken을 저리 박아놨네. Lurker인가?
이제 난 그만 돌아가려 해. 너를 몰랐던
아, 7시, 11시 입구에 cannon 박은 것 같은데?
세상 아직은 나에게 내가 전부였던 시절 날 보내줘.
From the bottom my heart, girl, with you I'll be true. 모두 거짓말이 맘은 그렇게 멀지만
Not enough minerals.
맞네, lurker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이, 건물 뛰지 말지. 왜 건물을 왜 뛰어? 아니, marine을 박아놓으면 되는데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널 잊은 채로 나도 살고 싶어. 하지만 그게 안 돼. 아픔만 더해.
아니, 일하라고. 아,
너의 사랑은 끝났지만
미쳐버리겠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너의 사랑은 이제 막 시작했어.
From the bottom my heart, feel I'm falling in love. 꿈속에라도 네가 돌아와 키스해줘. 약속하지 않아도 돼. 난 매일 기다릴 테니.
아, 지금 lurker 타임인데.
가끔 내 눈에 눈물이 고여 흐른다면 그건 내가 눈물이 말라서 내 눈물 흘린 거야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Let's move.
Research complete.
아,
Base is under
하, 미쳐버리겠네.
다 마를 때까지
Your base is under attack.
내 꿈의 비가 이제
On my way.
그치길.
Prepped and ready. Prepped and ready. I'm on the job.
Give me something to shoot. Go, go, go. Rock and roll. Let's move. SCV good to go, sir. You want a piece of me, boy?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Lurker drop 올라나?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
내가 한 가지 못하는 말, 내가 한 가지 못 듣는 말, 사랑해 널 사랑해 한마디를 가슴에 숨겨놓고 내게 눈물만 주었던 말, 내게 아픔만 주었던 그 말을 이렇게 널 보내는
Did someone page me?
Overlord, overlord.
말하지 못하는 말, 널 사랑해.
Did someone page me?
Overlord.
Right away. I'm on the job.
아.
돌아봐 너 하나만 바라는 나
On my way.
사랑이 너를 부르는데 먼 곳만 보고 아파하고 있는 거야. 내가 한 가지 못하는 말, 내가 한 가지 못 듣는 말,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누가 나갔지? 갈색 나갔네, 갈색. 갈색 저거 나갔어요.
가슴에 숨겨놓고 내게 눈물만 주었던 말, 내게 아픔만 주었던 그 말을 이렇게
자, 핵이나 한번 준비해볼까요?
순간에도
몰라요.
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말하지 못하는 말, 널 사랑해.
저는 그냥 lurker 오는 거 막았을 뿐이에요. 그거 말고는 저는 한 게 없어요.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뭐 그거 가지고 나갈 정도는 아닌데 말이죠, 그죠?
한 번만 내 손 잡아줘.
이토록 바라는 날 다른 사랑에 아파해도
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나갈 그건 아닌데, 아마 게임하다가 게임 시간이 다 됐나봐요. 게임비가 없었나?
가슴이 매일 부르는 말, 가슴이 매일 외치는 말, 사랑해 널 사랑해 한마디를
선불? <laughs> 아, 게임 시간이 다 됐나봐요. 저렇게 갑자기 나가는 게, 돈이 없어서 그런가 봐.
못 지운 그 말을 사랑해 널 사랑해 이 한마디 너에게
아, 나는 핵 만들라 그랬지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사랑해 널 사랑해 한마디를 가슴에 숨겨놓고 내게 눈물만 주었던 말, 내게 아픔만 주었던 그 말을 이렇게 널 보내는 순간에도 말하지 못하는 말 널 사랑해.
Not enough minerals.
뭐야, 끝났네, 얘. 없네?
In transit, HQ.
20kill, 20kill.
Research complete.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아, 얘 일꾼 언제 죽었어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Destination in transit, HQ.
Orders, sir. Absolutely.
Report for duty.
거야.
Right away, sir. Orders received. Report for duty.
돌아서야
I read you. Can't build there.
Identify target. Absolutely.
Orders, Captain. Finished.
만날 때마다 느낀 슬픈 얼굴 보며 함께 있어주길 바랬었지만 너의 침묵이 나를 더 슬프게 했어. 차라리 내가 밉다고 말을 한다면 나의 마음이 편할 거야. 넌 알고 있니? 나의 사랑은 너였음을. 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 말라고 했던
야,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네 말.
Add-on complete.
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.
Add-on complete.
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.
장난치시나요? 이러는데 저한테?
Research complete.
아니, overlord라도 좀 이렇게 잘 움직여주든가.
Add-on complete.
Overlord 좀 잘 움직여 달라고. 쇼 보여준다잖아, 쇼. 아, 진짜.
Upgrade complete.
저보고 초딩이래.
만날 때마다 느낀 슬픈 얼굴 보며 함께 있어주기를 바랬었지만 너의 침묵이 나를 더 슬프게 했어.
어쩌라고.
차라리 내가 밉다고 말을 한다면 나의 마음이 편할 거야.
Nuclear launch detected.
넌 알고 있니? 나의 사랑은 너였음을. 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는 말라고 했던 네 말.
됐어? 됐냐고.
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. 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는 말라고 했던 네 말.
Nuclear launch detected.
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.
게임 끝났습니다. 예, turret 도배 할게요.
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 기억해줄 수 있니
Turret 도배 할 겁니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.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.
아따, 그 5시, <laughs> 저거 저한테 얼마나, 아, 진짜. 미안하다, 진짜. <laughs> 수고요. 아, 진짜. 너무 뭐라 하는데요, 5시 저거가.